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코난테크놀로지 공모가 확정 공시가 됐죠. 네, 수요 예측 결과도 같이 나왔고요. 어, 공모 청약은 이십칠 일, 이십팔 일이고요. 인공지능 관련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인데 최근에 테크주들이 어, 상장일 날 좀 힘을 못 쓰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죠. 한투고요. 희망 공모가가 이만 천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었고 어, 수요예측 결과 네, 이만 오천 원 공모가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됐고요. 네, 모집 가액은 삼백억, 어, 일반 투자, 기관 투자자 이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배정을 할 거고 우리 사주 배정은 없고요. 네, 수요예측 경쟁률은 일사팔이 점 육공이 나왔습니다. 참고로 어, 레이저셀은 일사사이 점 구오가 나왔죠. 가격 분포를 보면 이만 오천 원이 한 오십 퍼센트, 그 위가 한 오십 퍼센트, 나머지 일부 조금 있고요. 네, <laughs> 조금 더, 네. 네, 확약에 관련해서는 네, 이게 미확약이고 이게 전체 수량이죠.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네, 미확약이고 확약이 한 십 퍼센트다. 네, 최근에 어, 상장일 날 테크주들이 안 좋은 모습을 자꾸 보여줘가지고 네, 기관도 좀 몸을 사리는 것 같고요. 일단은 어, 앞으로 당분간은 네, 공모주, 네, 테크주들 눈높이를 좀 낮춰야 될 듯 합니다. 어, 은행 이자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잘 계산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상장일 날 그 주가 흐름을 조금 아주 보수적으로 어, 판단을 해야 될 듯 보이죠. 경쟁률이 너무 높아서 네, 뭐 비례를 하는데 네, 이자 계산을 하게 되면은 당분간은 네, 균등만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